하지마, 저리가. 너 이거 하면 죽여버릴 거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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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뚱. 뭐 넣을 거야?
어, 주물럭. 찌개는 김치찌개.
아, 나 지금 배고파 못 참겠어. 빨리 마셔.
그래, 알았어. 도와주면 더 빠를걸?
호박잎 양념장은 내가.
오!
배고프면 지는 거야.
그렇지.
나 진짜 딱 양념장만 만든다.
오케이, thank you. 김치찌개 고기를.
아, 오빠가 할 거야. 나 안 해.
아, 이 윤정이의 김치찌개 맛있겠다.
자, 호박잎 양념장. 간장 양념으로 할 건데 참기름, 간장, 마늘, 파, 청양고추, 된장, 참기름, 짠! 호박잎 양념장 완성! 얌얌장 마무리! 깨! 마이 마이.
여러분, 김치찌개를 기대해주세요. 한이의 김치찌개.
아, 시끄러워.
아, 재워두고. 결국 김치찌개 제가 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내가 입으로 얘기해줄게. 일단 돼지고기랑 김치를 같이 볶.
타키라!
집에 갈 거야.
내 식대로 와가서.
그래. 물은 꼭 쌀뜨물을 쓰도록 해.
타키라, 내가 알아서 하가서.
맞기 싫으면 그렇게 해.
네. 영화배우 이정재 선수.
뭐래. 비정제지, 바보야.
영화배우 이정재님을 무시하는 거야 지금?
뭐래.
무시하는 거야! 세계지요. 완성!
잘 먹겠습니다. 짠.
짠!
아. 자, 타임. 이거 내가 했고, 이거 내가 했고.
자네가 한 김치찌개 한번 맛볼까?
아.
오잉?
아.
맛있네? 아, 나 진짜 호박잎 너무 먹고 싶었어. 어디 내가 만든 양념장을
어리굴젓 괜찮은데?
이렇게 해보고
아, 좋네. 냉미짠.
짠! 아, 완전 맛있어 진짜. 아, 미쳤나봐. 이번에 어리굴젓 넣어보고.
어, 맛있다. 음.
음.
어, 진짜 잘 샀다.
음.
어리굴젓.
자, 이번에는 우엉 넣고 뒷다리살이 앞다리살이야 돼지.
앞다리살.
아, 어쩐지 앞다리살 확실히 비위가 진짜 많아.
음. 오늘 요리 다 전부 다 대성공이야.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아, 미치겠다. 거의 콩밥. 아, 양념장 이렇게 건더기가 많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 어리굴젓 하나만 넣자. 어리굴젓 진짜 맛있네. 안 되겠다. 고기도 넣어야겠다. Oh my god. 짠.
짜자잔.
아, 근데 다 넣어야 맛있긴 하다. 음.
그래서 밥을 먹어야지 왜 고문을 해.
음. 음.
어느 하나 맛없는 게 없어 지금.
음. 아.
그래서 평소 같으면 내가 막 장난치고 뭐 뺏어 먹고 하는데 생각을 못하고 있어.
앞으로 여기다 칸만 써야겠어. 아유, 맛있다잉. 굴젓도 맛있고잉. 요놈. 근데 이렇게 다 넣어서 먹는 것도 진짜 맛있는데 그냥 호박잎이랑 간장만 해갖고 먹는 것도 진짜 맛있어. 밥이랑.
음,
조화가.
별로다.
음.
뜨. 거의 밥 반 공기를 올리고. 아, 고기 넣어야 돼. 어, 뜨거. 불졌어.
응?
불졌어. 가위바위보에 진 사람 먹기. 가위바위보.
입에 안 들어가.
가위바위보. 뿅. 오빠가 나보다 입 크잖아. 거의? 나도 따라할게. 턱 아프다, 턱 아파. 까꿍. 호박님이 말했어.
내가 먹어야겠.
하지마, 저리가. 너 이거 하면 죽여버릴 거야. 저 새끼 입엔 들어가고 싶지 않아. 하냐 입에 들어갈 거야. 음. 와, 오늘 근데 진짜 너무 잘 먹었다, 진짜. 아. 호박님! 어? 잘 먹었습니다. 야, 잡초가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가 뭘 심었는지도 모르겠다. 어, 벌. 어, 벌 있어. 오빠 나 여기서 꺼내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 와, 뭐가 이렇게 길어? 응. 어, 벌. 오빠 난 여기가 너무 싫어. 아, 난 진짜 농사한 체질이 안 맞아, 진짜. 오빠 이만, 이만하게 잡초가 있었는데 그걸 뽑아내니까 요만하게 상추가 지금 있어. 내가 먹을 식량을 니네들이 갈취해? 이게 뭐야?
뭐.
아, 이파리 먹는 거 아니야? 그, 어, 우리 갖고 가서 먹으면 돼? 예. 어, 아무것도 없는데. 에, 하지 마!
오예.
아, 빨리! 아이씨, 하지 마, 진짜. 야, 그래도 이렇게 심으면 나긴 나는구나. 열무 득템. 열무 득템. 하. 사실라우?
Nope.
안 사? 그럼 구독, 구독, 떡떡떡떡. 갖다 내. 야!
다 뽑아버렸네. 우리가 무언가를 심었다는 것도 모르겠고. 바질을 심었는데 뭐가 바질인지 모르겠어요. 내 생각엔 요놈, 요놈일 것 같은데. 오빠 생각은 요놈이라고? 어, 왜 뽑아?
음.
개라며. 예? 상추 진짜 너, 너 이렇게 더디게 자랄 거니?
상추를 밟았어? 아니 죄다 밟... 아니
내, 내, 내가, 내가 밟, 밟, 밟은, 밟은 거야?
왜 죽여? 오, 개미알.
아, 진짜 너무 싫어. 오, 나 너무 싫어. 오! 아! 오! 갓나세.
밤낮에?
어, 걔 뭐야?